아니, 카드가 이거밖에 없는 건가? 어? 아니 뭐야? 아니 카드가. <laughs> 안녕하세요, 아재게임방입니다. 오늘도 오늘의 레데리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을 했는데 생드니에, 눈 내리는 생드니에서 시작하니까 운치 있는데, 이거 누구야 이 동상 이거? 누구죠? 그렇게 싱글도 되게 오랫동안 재밌게 플레이를 했는데, 이 동상이 그 시장 동상이던가? 야, 진짜 뭐 진짜 같아. 저 가로등 보세요, 저거. 와. 아, 이 전선들, 야, 뭔가 그냥 대충 만들어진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이게 또 돌에 걸리면 또 밧줄이 풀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잘 잘 가지고 와야 되고요. 그래도 이게 지금 수컷 영양이죠. 엄청 재료로는 최고, 거의 최고봉. 이 정도면은 아주 좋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아주 큰 수확이에요, 이건 진짜. 레데리 온라인을 뭐 최근에 이제 하시는 분들이 좀 늘어나는 것 같은데, 제가 정말 그 초보긴 하지만 그래도 그동안 경험했던 것들을 좀 알려드릴 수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사실 뭐 제 경험이야 뭐 있나요?
Getting a little low on supplies here.
뭐 일단 캠프시티 먹자. 별거 없어요. 다 이제 그 유튜브 보시면서 알려주신 분들 덕분이지, 그리고도 모르는 게 많아요. 왜냐면 어제 영상만 하더라도 제가 능력 카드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능력 카드에서 좀 검색을 해봤는데 그것도 이제 컨셉이 있더라고요. 컨셉이 보니까 그 뭐라 해야 돼, 그 유랑 모드로 하느냐, 결전을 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더 다르고, 또 근접으로 가느냐 아니면 뭐 저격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 다르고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이제 딱 뭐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는 하기 어려운데, 카라카노. 그래서 일단 컨셉도 잡아야 되고, 또 닦기, 그리고 또 그 뭐라 해야 돼, 어떤 모드에서 PVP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좀 더 다르고 그런 것 같아서 복잡합니다. 네. 이제 그 복잡함이 아주 뭐 불편하게 다가오진 않아서 좀 다행인데, 하다 보면은 조금 조금씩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제 되겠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궁금한 게 보세요. 자, 이 무기를 보세요. 그럼 무기에 보면은 피해가 있고요. 피해가 있고 지금 게이지가 초록, 그 저기 뭐야, 옅은 회색으로 게이지가 가 있고, 그리고 지금 하얀색 게이지가 있고 그 사이에 빨간색 바가 있어요. 빨간색 바는 뭔지 알겠어. 닦기라면은 저 빨간색 바가 없어져요. 이렇게 차진다는 거죠. 하얀색이. 자, 찾았죠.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럼 도대체 저 흰색 바하고 옅은 회색의 그 바, 그 사이, 그러니까 그 옅은 회색이 나오는 그 부분이 뭐냐? 마치 옅은 회색이 어떻게 뭘 하면 옅은 회색도 흰색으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뭘 얘기하는지 모르니까 뭐 어떻게 하면은 저게 차지는지, 아니면 뭐 데미지가 뭐 더 오르는 방법이 있는 건지 그런 걸 몰라요. 근데 이제 제가 게임을 하는 좀 약간 독특한 방법이, 좋은 방법이 절대 아닌데 저만의 독특한 방법이 <clears throat> 게임 안에서 모든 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 뭐 어떻게 보면 좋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게임 안에서 찾다가 모르면 이제 뭐 구글을 뒤지든 유튜브를 뒤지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정보를 찾아내면 되는데, 제가 습관이 어떻게 되냐면은 게임 안에서 문제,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최대한 뭐 이렇게 나무위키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뭐 있죠? 뭐 유튜브 이런 걸 잘 안 봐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이렇게 좀, 그러니까 정리된 팁 이런 것들을 잘 안 보는 습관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뭐 진짜 웃긴 얘기지만, 약간 좀 꼼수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그걸 잘 안 봅니다. 근데 좋은 건 아니죠. 모르는 거 있으면 좀 보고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제 플레이 스타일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게임을 다 끝냈는데 끝내고 놓고 보니까 내가 모르는 방법도 있다고 하고, 또 더 쉬운 방법도 있고 어떨 때는 그러는 거죠. 어떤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clears throat> 참 쓸데없는 고집이긴 하죠. 고집도 아니에요. 그냥 말이 고집이지. 그냥 귀찮은 거지. 그냥 읽어보고, 아, 이렇게 하면 더 편하구나, 이렇게 하면은 더 쉽구나, 이런 것들을 잘 안 보니까 그냥 정말 힘들게 하다가 포기하는 것도 많고, 아, 내가 못하겠다 이렇게 포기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약간 좀 그런 거죠. 게임 안에서 그러니까 모르는 게 있으면 거기 안에서 부딪혀보고 뭐 그러는 거, 그런 거가 조금 더 게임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힘들게 힘들게 게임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남들, 예, 대부분 유저들은 이제 좋은 방법과 이제 고수님들의 어떤 좋은 팁, 일단 선 경험을 하셨던 분들의 어떤 시행착오를 이렇게 들으면서 똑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되게 좋은 거죠. 근데 이게 습관이 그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잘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나름의 생각은 또 그렇게 좌충우돌하면서 경험하는 것도 게임의 재미의 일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남들이 보면은 좀, 야, 저기 가서 저렇게 하면 쉽게 되는데 왜 이러고 있지? 막 이런 게 있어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 오늘은 좀 잘해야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어제 결전에서 모였던 사람들, 그 사람들 보면은 진정한 게이머들이야. 보니까 그러니까 오늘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어제가 크리스마스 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날, 또는 뭐 12월 31일 이런 날에는
This batch is perfect. We can ship it whenever D'accord.
멀티플레이 게임을 하면 안 된다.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없어. 와, 안 팔어, 씨. 그러니까 멀티플레이 게임을 하면 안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그날은 정말 그 게임만 즐기는 사람들이 많거든.
Word is you're quite the hero.
게임만. 또 춤추고 싶은데 음악을 좀 틀어라.
Well, thank you. Time for a show.
그래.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렇게 이렇게 기념이 되는 날인데 게임을 하고 있다? 그 얘기는 솔로란 얘기인 거고, 솔로들은
Maybe some of y'all know how this one goes.
커플들보다는 게임을 투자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커플들 게이머들보다, 그러니까 소위 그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보다 더 게임을 잘하죠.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투자하니까. 그래서 어제 같은 날은 게임을 좀, 그러니까 멀티플레이를 좀 피했어야 되는 건데 제가 그것도 모르고 덤빈 거죠. 얘도 성공한 거예요. 얘도 진짜 성공한 거야. <clears throat> 원래 얘도 그 멀티플레이 시작이 그거잖아요. 그 탈옥하면서 시작을 하죠. 탈주하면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성공을 했습니다. 얘가. 대단한 거지. 그래, 신나게 춤춰라. 지금 결정 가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음악도 캐롤이네. 레데리는 정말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서부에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거를 정말 잘 살려가지고 진짜 서부 생활을 간접 체험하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볼트 액션 들고, 자, 한번 결정 가보죠. 아, 최고의, 좋아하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개인전. 뭐야? 벌써야? 야!
야, 얘는, 오우씨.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아니, 근데 지금 자동 조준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느낌인가? 야, 뭐야? 야, 나 이제 시작했다. 아니, 자동 조준이 안 되는데 지금? 왜지? 아니, 자동 조준이 되는 모드가 있고 안 되는 모드가 있는 건가요, 이게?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아니, 그럼 마우스로 하지. 아유, 진짜. 아니, 119명은 뭐야? 119점. 야, 뭐야. 점수표. 야, 9위. 3명 죽이고 죽진 않았네. 자, 해보자. 팀전이니까 캐리해줄게, 내가. 쟤 모자를 들고 있네. 야, 씨. 야야야야. 야야야야. 잡았고. 오케이. 오케이. 승리! 와, 씨. 이거지. 자, 5등. 6명 죽이고 7번 사망. 와, 근데 1등 쟤 뭐야. 와, 점수. 와, 죽인다.
어려운 무기로 상대를 처치해라. 어려운 무기로 상대 처치가 쉽지가 않아. 야, 너 뭐 하는 거냐 거기서? 진짜 개꿀이지. 야, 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쟤 뭐야? 뭔가 많이 이상한데? 와, 이겼으니까 다행이지. 와, 쟤 뭐야? 이겼어. 자, 점수. 야, 6등, 5등, 5명 죽이고 5명 사망. 5번 사망. 와, 씨. 꼬리. 가까이 쏴. 아니, 카드가 이거밖에 없는 건가? 어? 아니, 뭐야? 아니, 카드가. <laughs> 아, 뭐야. 나 카드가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어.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전투, 회복, 방어 이렇게 세 개 있는 거구나. 나는 카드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조합이 얼마나 다양하겠어 이렇게 했는데, 야, 이거 뭐야. 강철 체력. 어, 뭐야. 제가 많이 들은 게 강철 체력하고 이 이상한 의약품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강철 체력, 이상한 의약품. 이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여기는 뭐가 있어? 기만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XP가 필요하다. 장착하고 있는 동안, 이렇게 하고 싸우다 보면은 이제 XP가 올라가서 이제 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 이런 거겠죠. 와, 난 진짜 몰랐네. 와, 진짜 몰랐네. 네, 아무튼 능력 카드에 대해서 이제 알았고요. 그래서 되게 저처럼 돌격하는 스타일, 총을 여러 번 맞아도 되도록이면 조금 버텨주는 그런 카드 쪽으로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PVP에 이제 나서면은 조금 지금보다 좀 더 좋은 효과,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오늘 그 12월 26일 오늘의 레데리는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또 오늘의 레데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게임방이었습니다.